42장. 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북편 뜰로 가서 두 방에 이르니 그 두 방의 하나는 골방 앞뜰을 향하였고 하나는 북편 건물을 향하였는데 그 방들의 자리의 장이 100척이요 광이 50척이며 그 문은 북을 향하였고 그 방 3층에 툇마루들이 있는데 한 방의 툇마루는 20척 되는 안뜰과 마주대하였고 한 방의 툇마루는 바깥뜰 박석 깔린 곳과 마주대하였으며 그 두 방 사이에 통한 길이 있어 광이 10척이요 장이 100척이며 그 문들은 북을 향하였으며 그 상층의 방은 제일 좁으니 이는 툇마루들을 인하여 하층과 중층보다 상층이 더 줄어짐이라. 그 방이 3층이라도 뜰의 기둥 같은 기둥이 없으므로 그 상층이 하층과 중층보다 더욱 좁아짐이더라. 그 한 방의 바깥 담 곧 뜰의 담과 마주대한 담의 장이 50척이니 바깥 뜰로 향한 방의 장이 50척임이며 성전 앞을 향한 방은 100척이며 이 방들 아래 동편에서 들어가는 통행구가 있으니 곧 바깥 뜰에서 들어가는 통행구더라. 남편 골방 뜰 맞은편과 남편 건물 맞은편에도 방 둘이 있는데 그 두 방 사이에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편 방 같고 그 장광도 같으며 그 출입구와 문도 그와 같으며 이 남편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담 동편 길머리에 있더라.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 뜰 앞 곧 북편 남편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. 여호와를 가까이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제물을 거기 둘 것이며 이는 거룩한 곳이라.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하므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에 바로 바깥 뜰로 가지 못하고 수종드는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하더라. 그가 안에 있는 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향한 문 길로 나가서 사면 담을 측량하는데 그가 측량하는 장대 곧 그 장대로 동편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북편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남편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서편으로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500척이라. 그가 이와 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안 마당의 장과 광이 500척씩이라. 그 담은 거룩한 곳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.